있다라는 것은 여기가 큰 의미가 없다라고 여러분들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 밑으로 쭉 밀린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죠? 이 라이너 구간들이라고 했죠. 여기가 또 강력한 지지라인 구간들이에요. 자, 이 근방에서 반등이 또 나오고요. 또 밀렸다가 이 근방에서 또 반등이 들어와 주죠. 그런 다음에 알투, 원의 자리에서 노트에서 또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지고 또 위쪽에서 저항을 맞고 또 밑으로 빠져주고 있는 모습들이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. 그리고 최근 구간들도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라이너 구간들을 지금 막 돌파를 시켜 주려고 하셨던 모습들이죠. 자, 이 구간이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오 차 구간들이에요. 그럼 우리가 여기서 매매 셋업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? 자, 앞전에 한번 일 차 구간에서 맞고 저항이 빠졌네. 그리고 또 한 번의 테스트를 해주기 때문에 아, 여기서 한번 매물 테스트를 해줬으니까 여기서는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여기서는 물량을 안 받는 거죠. 물량을 안 받다가 그 다음 여기 이 단 구간과 삼 단 그리고 사 단 구간에서 총 세 번의 분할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얼추